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복음 채널의 김상덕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출애굽기 삼 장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내 인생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시기 위하여서 주신 선물입니다. 그리고 내 인생의 주인은 나 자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나 자신은 내일 이 땅에 있을지 이곳을 떠날지 우리는 모르죠. 주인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못되어 있는 생각을 바르게 고치시고 믿음 생활 하셔야 됩니다. 우리 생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세상의 사상으로 잘못되어 있는 생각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맞지 않습니다. 예. 먼저 진리를 만났으면 잘못되어 있는 생각이 바르게 수립되어, 바르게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성경을 많이 아셔야 됩니다. 성경을 통하여서 진리의 말씀을 자꾸 들으셔야 내 생각이 바르겠습니다. 잘못되어 있는 생각으로 보면은 모든 것이 잘못되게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출애굽, 출애굽기 삼 장인데요. 자, 내 인생의 길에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오늘도요. 예. 문제가 많지요? 지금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내 인생입니다. 꼭 아셔야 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인도하세요. 그러면 그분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져야 할 믿음 중에 하나가 실제로 하나님의 영이 내 인생에, 나의 삶에, 내 존재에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셔야 됩니다. 확실하셔야 됩니다. 지식으로 아 그렇다 하더라 그 정도 갖고는 안 됩니다. 예, 안 돼요. 여러분 실제로 어려운 일을 당하면은 육신이 생각해 주는 대로 그 생각을 상상하죠. 여러분 상상하죠. 그 상상으로 인해서 우리는 두려워하고 분노하고 그렇게 되죠. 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의 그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의 실상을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 보시면은 모세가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어떤 하나님? 자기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에 하나님이 같이 계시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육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배웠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모세는 믿음 있는 부모님 아래서 자란 사람이에요. 그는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삶 속에 친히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경험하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했습니다. 지식은 두려움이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 자리에 계시다는 것을 알았을 때 그는 두려워하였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도 야곱이 볼 때에 야곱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는 그 말씀을 듣고 그가 깨어나서 두려워했습니다. 이곳에 하나님이 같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지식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가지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말씀대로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부지런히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식이 아닙니다. 지식이 아니에요. 사실입니다. 흙으로 만든 이 눈으로는 거룩하신 하나님 볼 수가 없습니다. 볼 수가 없는 것이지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볼 수가 없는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알려주셨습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약속하신 하나님은 약속대로 함께 하셨습니다. 이것을 모세가 이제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에 근거하여서 하나님은 말씀대로 하시는 분이세요. 예. 말씀대로 하시는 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대로 믿어야 되고 말씀대로 알아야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말씀대로 다 이루시는 분이시거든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시면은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우리 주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우리 성도들이 아셔야 됩니다. 지식 아니에요. 실제로 계시다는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의식하셔야 됩니다. 출애굽하시는 여러분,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함께 계심을 알아야 출애굽할 수 있습니다. 지식을 가지고 내가 나간다, 불가능합니다. 나갈 수 없습니다. 육신의 생각을 이기고 나올 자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생각을 무너뜨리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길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는 주님만이 나를 인도하십니다. 그 가운데서 육신에서 나오는 생각 가운데서 우리를 인도해 나가십니다. 우리는 육신의 생각이라고 하는 생각이 나를 감싸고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 홍해 길을 여셔서 하나님이 인도하셨던 것처럼 생명의 생각을 주셔서 우리를 인도해 가신, 인도해 가신 길을 따라가면은 사망의 생각, 육신의 생각이 나를 사로잡지 못합니다. 마치 애굽의 군사들이 홍해를 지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지 못했던 것처럼 그러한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모세의 신앙의 과정에 보면은 그가 나이 사십 대가 돼서 자기 민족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하나님의 어떠한 일을 하고자 원했던 것입니다. 그때에 그가 자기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을 쳐서 죽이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에 그 사람을 치기 전에 주변을 두루두루 살펴보았습니다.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 그 사람을 쳐서 죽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한마디에 하나님은 무엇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려고 기록하셨습니까? 모세는 내 눈으로 보이는 사람에 대해서는 볼 줄 알았는데 영으로 함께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믿음으로 볼 줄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그렇습니다. 예, 훈련하셔야 돼요. 내 인생의 길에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사셔야 돼요. 하나님을 따라가야 돼요. 하나님을 따라가려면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의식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의 생각으로, 성령의 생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 모세는 지금 출애굽기 삼 장의 사건을 통해서 자기가 지금 미디안 광야에서 장인의 양을 치고 있는 그때에 그 광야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셨죠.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발견하고 그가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이 높은 곳에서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살고 있는 그 현장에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두려워했습니다. 모세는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 대한 칭찬하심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모세는 참 온유한 사람이었다 그랬습니다. 가장 온유한 사람이었다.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될 수 있는가? 살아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가 살았기 때문에 그렇다 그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훈련하셔야 돼요. 평생 훈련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구원을 많이 누리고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 때에 골리앗이라고 하는 블레셋 장군이 나타났습니다. 그 장군을 본 이스라엘 군인들은 그 골리앗을 보고 그냥 다 두려워하고 그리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보고 골리앗을 보고 다윗도 넘어진 것이 아니라 골리앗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 자기 인생에 같이 계시는 것을 다윗은 보았기 때문에 막대기 하나 가지고 골리앗에게 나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성경 지식은 너무 많이 있어요. 성경 지식을 통하여서 영적인 실상을 알아야 되는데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이 의식하시도록 매일매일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 잊어버려요. 우리는 보이는 물질적인 것에는 의식하는데 보이지 아니하는 주님에 대해서 의식하지를 못합니다. 훈련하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그분이 내 인생길의 주인이신데, 그분이 나를 인도하시는데, 어떤 문제를 만나도 그분이 나를 인도하시는데, 그분이 누구세요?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이시라고요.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그분이 내 인생의 주인으로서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어지는 사람은 인생의 험악한 나그네 길에 하나님의 크고 큰 그 은혜, 구원을 즐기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되지요. 그런데 비록 구원은 받았지만은 약속하신 대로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그분이 내 눈에 보이지 아니하면은 문제를 만나는 곳곳마다 광야길이 문제투성인데, 인생의 길에 문제투성인데, 문제 만날 때마다 육신의 생각이 해석해 주는 대로 믿고 여전히 절망하고 낙심하고 두려워하고 거기에 또 빠진단 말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모세는 정말 귀한 믿음의 소유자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해 계심을 정말 선명하게 그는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그는 민수기 십이 장 칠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 칭찬하시기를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하였다. 충성하였다. 충성이 뭐예요? 하나님을 잘 따랐다. 그것이 충성이에요. 충성. 네. 하나님을 잘 따랐다. 갈렙의 고백에 나오죠. 내가 하나님께 충성하였다. 충성하였다는 것이 뭐예요? 정탐꾼 열 사람은 육신의 생각이 해석해 주는 대로 사십 일간 가나안 땅을 정탐한 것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낙심하는 소리, 하나님을 원망하는 소리, 불평하는 소리, 절망의 소리, 육신의 생각이 해석해 주는 대로 저들은 그렇게 되새겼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대로 따라갔습니다. 그것이 충성이란 말입니다. 충성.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께 충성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생각을 따라가는 사람, 생명의 생각을 믿는 사람, 무엇 대신에? 육신에서 주는 생각 대신에, 육신에, 육신에서 주는 생각을 믿는 대신에 주님이 주시는 생각을 따라가고 주님의 주시는 생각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을 <clears throat> 하나님께 충성한 사람이라 그 말씀이에요. 이렇게 충성한 자는 장차 아버지의 집에 갔을 때 크게 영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꼭 아셔야 될 것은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내 인생의 길의 인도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광야 길이기 때문에 목마를 때가 한두 번이 아닐 거예요. 길이 없는 때가 한두 번이 아닐 거예요. 무서운 뱀과 전갈을 만날 때도 한두 번이 아닐 거예요. 여러 가지 어려운 투성이, 무엇을 먹을까, 장래에 아무런 보장이 없는 광야길을 우리는 가야 됩니다. 그럴 때마다 내 육신에서 설명해 주는 대로 그것을 믿고 그것을 따르지 마시고, 나를 구원하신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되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을 믿고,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구원의 삶을 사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높이는 삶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요, 하나님께 충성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삶을 우리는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성경 구절만 외우시고 은혜 받지 마시고 성경 말씀대로 지금 그렇게 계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의식하시고 그분을 경외하시고, 모세가 자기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의식하고 두려워했던 것처럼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지도록 매일매일 여러분 수고하셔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여러분 주어진 하루하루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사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